아, 많이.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녹화를 시작해.
아, smoking care 어서.
야, 요새 영종구에 무슨 일 있냐?
어?
재밌는 일 없냐?
없지.
영종구에 그릇 깨지는 것만큼 재미있는 일이 또 없어요.
<laughs> Washing the dishes.
Washing the dishes.
<laughs> Good voice.
와, 와, 장장.
Good voice. Where are you?
야, 방어팀.
Where are you?
아,
방어팀이다. 3대 천왕 수준.
야, 큰일 났다. 졌다 이거.
왜?
야, 방어팀이다.
왜?
졌다.
왜?
엘라 안돼.
엘라 장인. 엘라 장인. 아까부터 계속 엘라로만 살아남.
나도 엘라 잘해. 근데 엘라가 쉬워 이거.
근데 엘라가 살아남긴 좋은 것 같아.
그 던지고 딱 튀기 좋음. 아마 조피아가 있었으면 조피아가 일장이었을 거임.
던티.
조피아 그거 뭐야? 아니 근데 조피아 있었으면 너무 사기였겠다. 폭탄 있잖아.
그러네. 죽지 애들.
오, 야, 근데 스모크 은근 징그럽다.
난 잘 모르겠어.
난 프로스트가 좀 징그럽다. 나 프로스트 처음 보고, 나 프로스트 얘 처음 보고, 어?
프로스트가 개무서워.
히바나인가 싶었거든?
음.
아니었네.
동양이잖아 둘 다.
아니, 저거 뭐지? 스모크 그 입에 뭔가 구멍 같은 게 달려오는데 저게 끝까지 나오면 약간 에이리언 혀 같을 것 같아서 무서워.
텐가.
<laughs>
어, 그거를 설명하고 싶은데
<laughs> 극한의 가능충.
그러면 안 돼서 지금
어, 나갔어. 어, 우리 이길 수 있어.
아, 또 이래.
꼭 저런 놈들 있더라. 어, 나갔어.
아,
어, 우리 이길 수 있어.
어?
Potato soft. Fucking.
아, 아, 포테이토 서버. 아,
Potato soup. 수.
야, 유비소프트 스탠드는 그냥 감자 아니냐?
달팽이.
그냥 감자. Just potato.
달팽이.
Just potato.
야, 달팽이로 만든 서버 아닐까?
달팽이로 서버를 어떻게 만들어. 됐다.
서버를 으깨버려. 아.
The exterminators come.
Stop the
Run, <clears throat> hide, survive, or this night will be your last.
Hide survive.
Survive.
와, 라인 뭐야.
이게 테마파크를 기반으로 만든 건가?
Outwit, outlast.
야, 그 작전 하자.
Let's go.
Let's go.
Follow the free man. Follow the free man. Come on.
아니야, 여기 프리맨 여기가 생존 확률이 훨씬 높아.
여기 하자, 여기. 그래?
어, 여기가 나아, 여기가 나아.
Follow the Freeman. 프리맨 따라요. 아니 이걸 왜 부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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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빨리 설치, 빨리 설치.
나 전수함정 다 썼. 여기 있다. 아, 이걸 왜 부숨? 어이가 없네. 설치되네.
스모크 준비됐어?
얘네 슬슬 온다. 얘네 슬슬 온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거, 아니 이거 이쪽으로 해.
봐봐라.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 야 캅칸 안 깔았는데 쟤?
아니 카칸 없어도 돼. 스모크 있어. 스모크 다 내가 말하는 타이밍에 격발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니 내가 말하는 타이밍에 격발하라고.
아.
아니 스모크 가스탄 아무 데나 던지지 마.
맞아.
딱 여기 앞에다만 격발해 그냥.
격발!
야 근데 한 명 없으니까 딸린다 확실히.
60 seconds left.
스모크.
<laughs>
아니 리전 왜 자꾸 이거 부숴?
그러니까.
안돼 야 그거 부숴놔 그거 부숴놔.
왜? 도주경로야?
우리 스틀리면 절로 도망가야 돼.
이것이 나의 도주경로다!
오이씨.
오케이!
<laughs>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자자자자.
도망 안 가도 돼. 가스탄 남아있잖아.
가스 데미지 안 입어. 오케이.
여기 한 명.
안녕!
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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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30 seconds remain.
<laughs> 어림도 없지 이놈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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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Remain.
안녕히 계세요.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니, 야, 캄캄 나와! 오, nice!
10 never sleep again.
갓겜.
Yes.
이게 게임이지.
이게 게임이지.
Yes. 이게 게임이지. 와, 이걸 그대로 설치해놓네, 이거.
갓겜.
미친.
이게 게임이다.
야, 이거 그거 아니야? 공중 하이, 야, 이거 그거 아니야? 공중 하이파이브.
야, 캅칸 설계.
<laughs> 잠깐.
야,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
이거 하자. 야, 이거 세 명이, 이거 세 명에다가.
야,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두는 거 하자. 가만히. Steady 하는 거자. Steady.
야, 니 스토커 해라. 니 스토커 해. 아니, 스토커 해, 스토커 해, 스토커 해.
아, 라이언해, 라이언해, 라이언해. 아, 뭐야.
아니, 빨리. 아, 이걸. 아니, 두 명도 나쁘지 않지 않나?
우리 번갈아서 쓰자.
In Siege, no one is
야, 한 명을 번갈아 가면서 쓰자 우리가. 민구야, 그게 어때? 한 명을 너 한 번 쓰고 내가 1초 있다가 쓸게.
오케이.
그럼 똑딱똑딱 감지가 가능함.
너 먼저 해.
아, 지금 하지 마. 안은 생각보다 깨끗한걸?
안 하면 안 돼 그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게?
야, 일어나! 죽어라! 야, 야, 죽음이다! 뭐야, 나 aim 왜 이래? 오케이, 잡았다. 아, 고독. 아, 따가워.
시작하지.
아, 능력 쓰지도 못하고 죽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싹 다 죽여버려.
They tampered with nature.
<laughs>
하하하, 또 왔다, 또 왔다.
Now they must pay the price.
어디 있을까?
딴단단단단단단. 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어, 근처에 달려갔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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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1 minute left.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야호.
The lucky ones died first.
대가리를 때려버리네.
야, 찍을 때 약간 목소리 이명박 같았어. <laughs> 이러면서 찍는 거.
야호.
씨. 이게 이명박 같다고 이게?
어.
아, 너무 잘한다.
이명박 똥 싸는 소리 같았어 약간.
어우, 끔찍.
어, 끔찍.
어우 씨. 쥐박이가 드디어 백성 찾기 시작한 후.
뭐하지?
<laughs> 백성도 채용하기 시작한 후.
다시 또 로스트 하자.
야, 캅칸은 저 위대한 설계가 가능한 분께 맡기고.
됐어.
Hey hey.
완벽.
You.
레몬자.
She's 칸.
레몬 좋아.
레몬자. 레몬자 믿겠습니다.
그는 이미 캅칸.
야, 레몬 푸사 봐봐. 심지어 애니메이션이야.
At last, you have been spotted.
그는 이미 캅칸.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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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디서?
그는 이미 캅칸.
그 장소로 간다.
야, 우리 약간 꾸러기 수비대 같다. 이렇게 뛰어가는 거 보니까.
우리 그거야.
야.
우리 그거야.
어?
약간 우리 뭐냐?
조용히 해, 우린 괴물이야.
아니, 떡잎 방송대야.
어?
떡님, 빨리 빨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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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하하하. 또 한 놈 잡았다.
강화해. Reinforce over here, please. Hurry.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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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터져라, 터져라, smoke, smoke!
야, 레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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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smoke smoke 가스 가스 가스.
빨리!
유효
유효, 유통기한 다세.
유효. 어림도 없지.
와봐라.
어?
야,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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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잠깐만.
나 이거 trap 깔게. 이히야 싫어.
내가 지뢰를 깔게.
Peekaboo, he sees you.
쟤 들어온다 들어온다.
1 minute remains.
아, 계획대로인데. 야, 들어오면 계획대로인데.
그치. 야,
후.
가스, 가스.
지금부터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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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안돼, 숨어.
유효! 아,
뭐야, 어떻게?
와, 입구에다 대고 이러니까 내가 할 게 없네. 아,
아, 잠깐만.
Fear becomes you.
와, 이거 카운터 칠 수가 있었네?
어?
야, 이거 카운터가 가능한 전략이었네.
야, 그는 캅칸.
<laughs> 와, 킹칸.
He is 캅칸.
<laughs>
30 seconds left.
He is 캅칸.
야, 킹칸이 이걸 또? Again? 와, begin again.
Begin again 미친놈 이거.
15 seconds remain.
저 녀석의 하찮은 목소리로는 저거밖에 따라할 수 없어.
반에 끌겠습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5 seconds remain.
He's just 캅칸.
그는 캅칸이야.
It wasn't
오,
<gasps> 야, 이걸?
long before the screams began.
쩐다. 근데 에이스 나임.
레몬좌. 첫 판부터 설계로 우리를 배려해주신 당신 대체.
레몬 좋아. 아, 에이스 나다.
야, 근데 약간 그거 같아. 그 마스크 써놓고 걷다 지점토로 붙여놓은 것 같아.
아니야, 그 마스크 벗은 거잖아 이거. 빨간 마스크.
근데 저거 약간 그
내가 예쁘냐?
내가 예쁘니?
마스크 벗고 걷다가 점토로 덮어씌운 것 같아.
내가 예쁘니? 가능충 가능.
한 번 더.